자, 이제 4강! 월드컵 4강이 아닌 그냥 4강. 분위기 왜 이래, 분위기 왜 이래! 집합의 연산 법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교환 법칙. 누구나 잘 아는 교환 법칙. 교환 법칙은 뭐 쉬운 거죠, 쉬운 거. 그치? A와 B의 합집합 나왔네. A와 B의 합집합은 B와 A의 합집합과 같다. 뭐 당연한 얘기지, 그지? 그 다음 A와 B의 교집합은 B와 A의 교집합과 같다. 뭐 당연한 얘기지. 뭐 이런 거 어려운 사람 없을 거야, 그죠? 두 번째, 결합 법칙. 결합 법칙. 아, 결합 법칙 중요하죠. 결합 법칙 중요할까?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 자, 뭐 당연한 얘기니까. A와 B의 합집합에다가 C를 합해놨어. 얘랑 B와 C와 합집합에다가 A를 합해놨어. 얘랑 같다 이거지. 그러니까 괄호가 의미가 없다는 거지. 괄호. 그러니까 괄호가 무의미하게 만들어진다 그지. 앞에 괄호를 치나 뒤에 괄호 치나. 우리 뭐 수의 세계에서도 이런 거 있잖아. 뭐 2 더하기 3 더하기 5, 2 더하기 3 더하기 7, 2 더하기 3 더하기 7. 그지? 이거부터 하고 이렇게 하는 거 똑같잖아, 그지? 그지? 이런 거랑 비슷한 거다 이거지. 그냥 쉽게 받아들일 수 있다. 뭐 교집합도 그렇지. 이렇게 뭐 이렇게 된다. 이런 거 그냥 받아들이면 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분배 법칙. 아주 중요하죠. 이거 분배 법칙. 분배 법칙이 너희들이 이제 집합 연산을 할 거거든. 되게 어려운 파트. 거기서 자주 나오는 것 중에 하나지. 분배 법칙. 자, 얘는 A 합, B 교 C 이렇게 있어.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 있지, 니네. A 곱하기 B 더하기 C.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분배 법칙 이렇게 사용하잖아, 이렇게. 그치?
네.
이렇게 하는 것처럼 A 곱하기 B, A 곱하기 C 한 다음에 이 플러스를 따라가는 거지, 이렇게. 그런 것처럼, 이거 잘 봐야 돼. 얘가 분배되는, A가 분배되는 게 아니라 A 합집합이 분배되는 거야. 얘가 여기에 분배되는 거야. 얘가 이렇게 분배되고 이렇게 분배되는 거야. 알겠지?
네.
그래서 A 합 B, A 합 C 이렇게. 그 다음에 괄호 치고 이렇게 여기 있는 교집합이 따라간다 이거지, 이렇게. 알겠지? 자, 그 다음 두 번째 A교 B 합 C 이렇게 돼 있으면 A교가 분배가 된다 이거지. A교 B, A교 C 이렇게 하고 여기를 따라간다 이거지. 자, 그 다음 우리의 뇌 구조는 어떻게 익숙해져 있냐면 정방향. 얘가 이렇게 되는데 익숙해져 있어. 근데 시험 문제는 요거를 이렇게 바꿔야 될 때도 있다고. 자, 그럼 얘는 어떻게 생각하는 거냐면 수의 세계에서 공통인수, 인수분해할 때 공통인수 끄집어내잖아? 그것처럼 공통인수 끄집어내는 거지, 이렇게.
공통인수를 끄집어내는 거지. 얘를 빼내는 거야. 이걸 이렇게 바꾸는 거 한 거야. 이걸 이렇게도 해야 되지만 얘를 이렇게도 해야 돼. 공통인수 빼내는 것처럼 A 합을 빼내 이렇게. 그럼 남는 게 뭐야? B 교 C를 괄호 쳐서 쓰면 되는 거야. B 교 C 이렇게. 이해됐죠? 자, 이게 이렇게 넘어갈 때 어떻게 생각하라고 했어? 분배 법칙. 이거 전체가 분배된다. 그 다음 얘에서 이쪽으로 올 때는 어떻게 하라고? 공통인수처럼 생각해라. 그리고 나머지 괄호 쳐서 집어넣으면 된다. 다음 얘도 A교, A교 공통인수처럼 있지? 그러니까 A교 쓰고 나머지는 괄호 쳐가지고 쓰면 된다. 알겠지? 아주 중요해. 무지하게 잘 나와. 얘보다 이거 훨씬 더 잘 나와. 교환 결합은 이해하고 넘어가는 거면 얘는 훈련하는 거야. 분배 법칙은. 자, 알겠지? 두 가지 얘기했던 거 잘 기억해. 그 다음에 드모르간 여기를 자, 뭐 4번 해봅시다. 드모르간의 법칙. 자, 집합의 연산에서 가장 많이 나온 세 가지가 A차B, A교B요 했던 거 있지? 내가 왜 A교B요를 만들었겠어? 자주 나오니까 잘 기억하라고. 그거랑 분배 법칙, 드모르간의 법칙 그 세 가지. 그 세 가지가 제일 많이 나와. 알겠지? 자, 나머지는 이해하고 넘어갈 정도고 얘네들은 훈련해야 되는 거야. 자, 얘는 첫 번째 A 합 B 요거의 여집합은 A여, B여, 교집합 얘랑 같다 이거지. 자, 우리가 여집합 얘기할 때 무슨 얘기했냐면 여집합은 뭐의 의미가 있다고 그랬어? 나머지와 부정의 의미가 있다고 그랬지. 부정. 합집합을 부정해 줄 때는 다 부정해 주는 거야. 얘도 부정해 주고 얘도 부정해 주고 얘도 부정해 주고 다 바뀌는 거야. 얘도 바뀌고 얘도 바뀌고 얘도 바뀌고 다 바뀌는 거야. 자, 그 다음 두 번째 A교 B 이거 여집합은 A여 합 B여 이렇게 되는 거라. 이렇게. 자, 이거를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 통해 가지고 짧게 해봅시다. 자, 이미 뭐 설명이 된 거지만, 자, 1번 합집합의 여집합. 합집합의 여집합이면 얘지?
네.
뭐 칠하지도 않는데 뭐 더 얘야. <laughs> 얘가 얘지. 그 다음 얘는 얘 봅시다. A가 있고 B가 있어. 이렇게 B가 있는데 A의 여집합. A의 여집합이 얘들이에요. A의 여집합. B의 여집합은 노란색으로 해봅시다. 노란색으로. B의 여집합은 참 색칠을 못해, 그치? 이렇게. 그죠? 그럼 다 칠해진 데가 어디야? 이 바깥쪽이지, 이렇게.
네.
얘지. 두 개가 똑같다 이거지. 자, 그 다음 1번 지금 설명한 거야. 2번은 2번 아, 하기 싫다. <laughs> 하기 싫지만 하겠어요.
자, 이렇게 있을 때 얘는 생각하기 쉽잖아, 그치? 요거 빼고 나머지 다잖아, 그치?
네.
그러니까 얘 보자. 얘 A의 여집합. A의 여집합은 얘가 아닌 애들이니까 얘네들이죠, 이렇게. 그치? B의 여집합은 B가 아닌 애들. 그거의 합집합이니까 뭐야? 색칠이 한 번이라도 된 거. 그지? 근데 걔가 교집합. 얘 빼고 나머지 부정. 그지? 되는 거지. 성립이 된다 이거지. 자, 그래서 드모르간의 법칙, 여집합이 부정의 의미라서 다 바꿔라. 그리고 아까 전에 분배 법칙 얘기할 때도 얘기했지만 이거 중요한데 얘를 이렇게 바꾸는 것도. 자, 둘 다 여집합이 있으면 괄호를 묶어라 이렇게. 그다음에 여집합 떼고 다 바꾸는 거야. 이거 빼고 A, B 쓰고 합집합으로 바꿔라 이렇게. 오케이? 둘 다 여집합 있으면 여집합 처리해주고 A, B 쓰고 얘를 바꿔라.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그지. 그래서 얘가 이렇게 바뀌는 것도 해야 되고 얘랑 이걸로 바뀌는 것도 다 기억해야 된다 그지. 알겠지? 자, 그렇게까지 해서 41쪽까지 됐습니다. 이제 42쪽, 43쪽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자, 어려워 이제 필수제 9번부터. 자, 그런 거지 뭐. 그런 거 있잖아. 이게 선생님 설명 들을 때는 뭐 다 할 것 같아요. 근데 막상 해보면 잘 안 돼. 그런 거야. 그래서 세 가지 다시 한번 복습해 봅시다. 세 가지 복습. 자, 집합 연산법칙 중에 선생님이 강조하고 싶은 거 세 가지. 첫 번째, 전라도 사투리가 등장하는 A차 B는 A교B요. A차 B는 A교B요. 왜 소리를 지르는 거야 도대체? A차 B는 A교B요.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드모르간의 법칙. 드모르간의 법칙. 드모르간의 법칙. 자, A 합 B. 얘는 이렇게 다 바꿔라 이거지. 다 바꿔라. 다 바꿔라 다. 드모르간의 법칙. 그 다음 세 번째, 분배 법칙. 분배 법칙. 안 써도 되겠지 무슨 말인지, 그치? 그래서 얘가 동시에 같이 분배된다. A 합 B, A 합 C 따라간다. 그죠? 요거 따라간다. 그 다음 A교, B 합 C 이렇게 돼 있으면 A교를 분배한다. A교 B, A교 C 이렇게 하고 이거 따라간다. 그 다음 얘를 이렇게 바꾸는 것도 한다고 그랬지? 해야 된다고 그랬지? 어떻게? 공통인수처럼 생각해라. 공통인수처럼 생각해서 걔네를 빼낸 다음에 나머지를 괄호쳐서 얘네들을 쓰면 된다 이거지. 알겠지? 자, 이 세 가지 아주 중요하다. 자, 얘를 써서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9번에 1번부터. 진짜 그런지 서술형 내기도 참 좋잖아. 자, 봅시다. 진짜 내가 얘기한 게 정말 자주 등장하는데 너희들이 한번 경험해보면 알잖아. 그지? 첫 번째, A교. 자, 얘는 A차 B야. A차 B는 어떻게 바꾼다고? A교 B요. A교 B요. A교 B요. 자, A교 B요. 자, 그 다음 이 여집합 뭐의 의미가 있다고? 부정의 의미가 있다. 바꾸고 얘는 이걸로 바꾸고 얘는 이걸로 바꾸고, 그죠? 그죠? 그 다음 교집합, 합집합. 교집합, 합집합이 한 개씩 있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분배. 분배. 자, A교 A요 이렇게. A교 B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따라가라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공집합이 되는 거지 뭐. 그 다음 A교 B가 되는 거지. 공집합을 얘를 합해놨어. 그럼 뭐야?
A, Q, B.
A교 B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이 A교 B다. 됐죠 그렇게? 자, 두 번째. 이게 눈으로 보는 거랑 실제로 하는 거랑 많이 달라. 이게 많이 어려울 거야 처음에는. 자, 두 번째. A여 합 B차 A 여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A여 합. 자, 이거부터 바꿔보자. B 교 A 여 이렇게 되겠지.
네.
여집합 이렇게.
네.
오케이? 자, 봐. 얘는 다 봐. 말이 안 나와. 자, 여집합 뭐라고? 부정의미라고. 부정. B, 여, 합, A 이렇게 됐지. 어? 합, 합, 결합. 결합법칙.
네.
결합법칙 뭐야? 결합법칙.
묶음.
의미가 없다, 그지? 의미가.
네.
어? 의미가 없다. 자, 그러면 얘는, 자, 얘가 이 순서 바꿔도 되지.
네.
이렇게 되지.
네.
그 다음에 이걸 다 풀어버려. 이렇게 해도 되지. 이게 결합법칙이잖아, 지금.
네.
근데 또 얘가 뭐야? 나오나, 여기까지? 얘가 U죠, U. 이거 옆에다 쓸까, 그냥? 얘가 뭐라고? U, U, U. 전체. U, U. 어? 얘죠? 전체 집합, 비여집합 합해놔서 뭐야?
네. 전체 집합.
전체 집합. U. 이렇게. 자, 그 다음 3번 봅시다. 3번! 왜 이렇게 소리를 질러? B. 아, 이 조그만 3번이지, 그지? B와, 왜 이렇게 복잡해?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간단히 해라. 자, 그러면 일단 B에서 빼는데 바꿔야 되겠지 다. 그죠? 이거를 B차를 이렇게 공통인수 빼낼 수는 없다. 알겠지? 그러고 싶긴 하지만 자, 이 차를 A교 B요 바꾸는 것처럼 A차 B는 A교 B요 바꾸는 것처럼 차집합을 교집합으로 바꾸고 뒤에다 여집합 처리해준다. 이거지 이렇게. 차집합을 교집합으로 바꾸고 뒤에 여집합 처리해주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하면 마치 공통인수처럼 얘가 빠진다 그지?
네.
이걸 빼내는 게 뭐라고 그랬어? 결합법칙이라고 했죠. 결합법칙. 아니, 분배법칙. 그죠? 이렇게 남는 게 얘, 얘, 얘 남지.
네. 네.
이렇게 남지. 근데 얘가 뭐야? 전체 집합? 얘가 전체 집합이니까 얘랑 얘랑 교집합 해주면 뭐가 돼? B가 되지, 그지? B에서 B 뺐으니까 뭐 0 쓰면 안 되지, 그죠? <laughs> 이렇게 해줘야지, 이렇게. 공집합. 자, 필수예제 10번 보겠습니다. 풀리겠지, 여기에? 짧게. 자, A여, 합 B여, 교, A 합 B여, A. 자, 그럼 얘부터 한번 간단히 해보자, 얘부터. 얘부터 한번 간단히 해보자. 일단 얘는 얘가 공통인수처럼 있지, 이렇게.
네.
그지? 그러니까 얘를 빼내, 이렇게. 나머지를 괄호치라고 했지, 이렇게. 그럼 뭐야? A여, 교 A가 되겠지. A여, 교 A. 근데 얘가 뭐야? 공집합. 합해는 뭐야? B가 되겠지. 얘 B. 지금 우리가 푼 것, 문제에서 제시된 것 중에 지금 뭘 구한 거야? 좌변에 있는 거 한 거야, 지금? 그지? 문제 보면. 그럼 B와 A와의 교집합이 공집합이다 이거지. 이럴 때 항상 성립하는 게 B와 A와의 교집합이 공집합이다. 서로 상관이 없는 거지, 그치?
네.
그럼 어떤 거야? 4번이네, 4번. 그지? 공통부분이 하나도 없다는 거니까 A와 B의 교집합이 공집합이 된다. 이런 건가?
네.
어? 맞아, 틀려요? 맞아, 틀려. 맞겠나, 지금? 오호.
B의 여집합 아닌가요?
아, 이거 B 뭔가 좀 이상하다 했어, 그치?
네.
얘가 공집합인데 얘랑 얘랑 합해는 B의 여집합이지?
네.
어쩐지 좀 이상하다 했어, 그치?
네.
자, B의 여집합. 그럼 B의 여집합과 말도 안 나와. B의 여집합과 A와의 교집합이 공집합이다. 어? 이거는 교집합 얘랑 순서 바꿔봐. A교 B요. 그 유명한 A교 B요네, 그지?
네.
얘는 뭐야?
A 빼기 B.
A차 B가 공집합이라는 건데 언제? 이거 그림이 언제가 된다고 그랬어? A보다 B가 더 큰 놈이지, 이렇게.
네.
그지? A가 B에 포함될 때. A가 B의 부분집합이 될 때 이렇게 되는 거지? 몇 번이야 그러면? 1번이네, 1번. 그죠? 이렇게 해주면 된다. 자, 밑에 있는 확인 체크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